네, 안녕하세요. 승준아빠입니다. 지금 보이시는 것은 완두콩인데요. 저도 완두콩을 이렇게 가까이서는 본 적이 별로 없어요.
꽃도 피었어.
꽃도 피우고 관상용으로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이뻐요.
여기 열매, 열매 달려있다. 주름주름.
어, 여기 옆에 열매 있어. 내가 찍었어.
음, 음,
이게 아주 이쁜데 지금 이게 완두콩이 지금 세 개, 세 개 나 있나? 저기 나 있고, 어, 많이 나 있네.
음.
이, 이 옆에도 완두콩인가? 이것도?
예, 그것도 완두콩, 어린 완두콩들.
아, 이것도 완두콩이야. 아, 얘들은 지금 아직 똑같이 심었을 텐데 얘는 많이 컸는데 지금 얘는 아주 작아요.
음.
지금 완두콩, 우리 콩 많이 드시잖아요. 한번 효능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완두콩은 항암 효과가 있.
콩이 항암 효과가 있구나.
응, 응. 몸 안에 생기는 암세포를 억제시켜준대. 그리고 장 건강 개선. 그 완두콩 안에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유산균에 필요한 먹이를 제공해줘서 장운동이 원활해질 수 있고 도와주고, 피로회복도 좋고, 그 체내의 노폐물을 밖으로 꺼내주고 몸의 피로를 발생시키는 유산, 유산을 체외로 배출시켜준대. 그리고 또 노화 예방. 노화 예방, 그 항암 작용과 더불어서 세포가 노화되는 것을 막아준대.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좋아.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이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좋고.
그래서 다이어트 한 사람들 콩이 빠지지 않는구나.
응, 그렇지. 항상 콩이 들어가지. 짜장면 먹을 때도 콩이 와요.
콩.
응. 또 조심해야 될 것도 있대.
아, 부작용. 예.
응. 완두콩을 조심해야 될 것도 있는데, 음. 가만히 있어봐라. 내가 어디서 봤는데 너무 많이 먹게 되면 그 중독 수준이 될 수도 있대. 그 소량의 청산 성분이 들어있대.
청산, 청산가리 할 때, 어,
청산. 뭔지 알지? 청산가리 할 때? 그 청산 성분이 들어있어서 단순하게 밥에다가 먹고 뭐 다이어트 할 때 몇 조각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너무 많이 먹으면 이게 중독이 된대. 그래서 건강에 해로울 수 있기 때문에.
너무 많은 섭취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예.
그렇지. 뭐든 적당히.
예. 콩 좋다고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.
응.
예.
어렸을 때 저기 국민학교 다닐 때 국어책에 바른생활에 나오는데 완두콩 봄에.
완두콩 형제도 나온다고.
<laughs> 응.
<laughs> 완두콩 형제도 동화책 나온다고. 자, 이상 완두콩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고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